왜? 어? 왜? 아이고. 왜 갑자기 와서 애교야? 너 관종이지? 카메라 트니까 와서 애교 부리네? 저기 비켜줄래? 안녕하세요, 셀럽 여러분, 세림입니다. 오늘은 여기 보이시다시피 이제 막 시작하고 돌아온 여름을 위한 여름 꿀템 여덟 가지 추천 리뷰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요즘에 비도 진짜 많이 오고 덥기도 진짜 더워졌고 하다 보니까 제가 처음에 필요해서 이것저것 구매해서 써보다가 제가 좋았다고 느낀 아이템들을 소개하면 좋을 것 같아서 엄선하고 엄선해서 여덟 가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말은 여덟 가지인데 여덟 가지 중에 또 소분류, 뭐 예를 들면 레인부츠 중에 제가 좋았다고 느낀 세 가지가 있다면 그게 약간 특장점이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가 있는 아이템들도 있어요. 거두절미하고 빠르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는 요즘에 진짜 진짜 왜 이렇게 핫해졌는지 구하기도 힘들다는 바로 레인부츠인데요. 이것저것 정말 많이 찾아다니다가 제가 레인부츠를 고른 기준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무조건 가볍고 편할 것. 저는 그게 제일 중요했어요. 사실 패션 아이템으로도 많이 착용하시는 분들 계시지만 저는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야 되는 아이템이다 보니까 발이 편한 걸 위주로 보고 골랐고요. 두 번째로는 아무래도 여름 중에서도 비 오는 날에만 신고 계절 아이템이다 보니까 접근성이 쉽게 가성비가 좋고 좀 저렴한 입문하기 좋은 가격대의 아이템들을 여러 가지 사서 열심히 신어봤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세 가지 레인부츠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짜잔! 요건데요. 그냥 봤을 때 사실 그렇게 예쁘게 생기지도 않았고 막 엄청 높게 올라오지도 않고 그렇잖아요. 이 아이템의 최대 장점은 가격과 착화감입니다. 제가 구매한 거 기준 쿠팡으로 팔천오백 원에 구매를 했고요. 진짜 진짜 가볍고 착화감이 진짜 좋아요. 제가 이걸 어떻게 찾게 됐냐면 제가 예전에도 추천했던 요 주방화, 방수화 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제가 이거를 예전에 사서 알바하면서 무조건 이것만 신고요. 저는 하다못해 후쿠오카 여행 갈 때도 전 이걸 신고 갔어요. 왜냐면은 크록스보다 편해요. 제가 알바 친구들한테도 다 추천을 하고 다녔었는데 발이 정말 정말 편하단 말이에요. 근데 요 신발 브랜드 같은 업체에서 이렇게 조금 발목이 올라오는 버전의 주방화, 다용도화, 방수화를 팔더라고요. 그래서 어? 뭔가 레인부츠를 큰돈 주고 사기에는 좀 고민되고 무겁고 발이 불편할까봐 손이 잘 안 가게 될 것 같으신 분들에게 진짜 그냥 한번 사볼까? 일단 비를 좀 피해야 될 것 같은데 싶은 분들에게 추천하는 사실 레인부츠라기보다는 방수화입니다. 그냥 사실 가성비가 미쳤죠? 어, 휘뚜루마뚜루 그냥 막 신기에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거 두 개 다 이제 알바 다니면서 신어본 결과 사실 이게 조금 더 편해요. 편하기는. 근데 얘가 조금 더 높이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비 오는 날엔 조금 더 적절하지 않을까.
이 두 가지를 진짜 진짜 추천합니다. 제일 손이 많이 가긴 하더라고요. 너무 편해서. 그래서 이거는 제가 한번 발굴해본 아이템인데 첫 번째로 한번 추천을 해봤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예 각 잡고 좀 비가 장대같이 쏟아지는 날에 신을 수 있는 미들에서 롱 사이에 흔히들 많이 보는 레인부츠인데 바로 요 아이템입니다. 요것도 쿠팡에서 구매를 할 수 있고 페이퍼플레인이라는 브랜드의 레인부츠예요. 역시나 요거의 장점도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 편입니다. 가성비가 좋고 삼만 천 원 정도에 구매를 했고요. 완전 까만색보다는 살짝 이렇게 회기가 돌아서 아무 때나 신어도 잘 어울릴 것 같은 아이템이어서 구매를 해봤고 한 종아리 반 이상까지 올라와서 반바지 입고 양말 신고 요걸 신고 나가면은 되게 좋겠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찾아보고 신어본 레인부츠 가성비 버전 중에는 되게 가볍고 그래도 발이 좀 많이 편한 편이어가지고 이렇게 미들 기장 정도의 레인부츠 아주 저렴한 가성비 버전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그랬고 세 번째로는 요거는 개인적으로 되게 마음에 들었던 제품인데요. 바로 요즘 되게 핫한 락피쉬 웨더웨어라는 브랜드의 헤이든 부츠라는 레인부츠입니다. 요즘에 뭐 헌터, 벤시몽 그리고 요 락피쉬 웨더웨어 요 정도의 조금 알려진 브랜드의 레인부츠들이 진짜 인기가 많아서 거의 다 품절이고 지금 시키면 막 칠월 말에 예약 배송이고 이런 식으로 다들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궁금해가지고 사보려니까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역시나 저는 당근에 들어갔죠. 당근에다가 키워드 알림으로 레인부츠 제가 이백사십 사이즈여서 이백사십이라고 해놓으니까 엄청나게 계속 안 신는 레인부츠를 내놓으시는 분들이 많아서 눈여겨보고 있던 쉐입과 라인의 레인부츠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높이 자체는 요것보다는 살짝 높고 미들보다는 확실히 짧은 기장이에요. 가격은 무신사 홈페이지 찾아보니까 육만 오천 원 정도에 올라와 있더라고요. 저는 당근으로 사만 원대에 구매를 했고 크림 색상이고 요거의 특징 같은 경우에는 요거 못지않게 되게 가벼워요. 앞에 쉐입이 조금 동그랗게 돼 있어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쉐입을 되게 좋아해서 생긴 것도 너무 귀엽고 그리고 제가 요 며칠 비 오는데 신고 다닌 결과 되게 가볍고 발이 생각보다 되게 편해서 어, 이것도 되게 만족도가 높았던 레인부츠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가격대별로 만 원 정도, 삼만 원대, 육만 원대 이렇게 가볍고 편하고 가성비 좋은 아이템들로 레인부츠를 한번 추천해드리고 싶었어요. 자신에게 맞겠다 싶은 레인부츠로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에 아주 잘 신고 있어요. 그 다음 여름 꿀템으로 넘어갈게요. 이번에는 제가 필요해서 찾다가 진짜 효율적이고 딱 알맞는 아이템을 찾기 위해 매우 고심했던 양우산입니다. 요즘에 해가 완전 쨍쨍하거나 비가 쏟아지거나 둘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햇빛 피하는 용도로 혹은 비 피하는 용도로 제가 찾아본 결과 저 딴에 나름 중요한 두 가지 기준을 가지고 선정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무게가 백 그램대를 넘지 않을 것. 그리고 두 번째는 펼치고 이렇게 들었을 때 이 길이가 생각보다 중요하더라고요. 너무 짧으면은 좀 불편해서 우산 높이 자체가 최소 오십 센티미터대, 베스트는 오십 센티미터대 후반 이상일 것. 요렇게 기준을 가지고 정말 많은 양우산들을 찾아다녔는데요. 제가 선택한 거는 요 두 가지 양우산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 제가 가장 만족스러웠던 양우산은 요건데요. 쿠팡으로 구매를 했고 링크는 제가 밑에다가 다 넣어놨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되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 기준을 다 통과를 했어요. 일단 무게 자체는 백칠십 그램대 정도고 진짜 뭐 세상에 존재하는 초경량이다 이 정도는 아니지만 충분히 가벼워서 가방이나 뭐 이런 데 넣고 다니기에 되게 부담 없는 무게고요. 이렇게 펼쳐서 이렇게 썼을 때 여기 검은색으로 돼 있어서 암막 기능도 되게 잘 되면서 이 대 자체도 너무 휘청거리거나 너무 약하지 않아서 적절하게 가격 대비 괜찮고, 무엇보다 제가 찾아다닌 우양산 중에서 요 길이가 오십구 센티미터여서 좀 안정적으로 우산을 쓰고 다닐 수 있었어요. 색깔도 약간 요즘 유행하는 좀 버터크림색이어서 되게 마음에 들었고, 생각보다 까탈스럽게 우양산들을 찾아 헤맸는데 저는 요걸로 정착을 해서 요즘 요거를 잘 쓰고 다니고 있습니다. 백 그램대에 가벼우면서 조금 튼튼하고 제가 찾는 디테일들이 다 만족스러운 게 생각보다 별로 없더라고요. 막 가지고 다니려면 가벼운 게 생각보다 중요한데 크기도 그렇고, 아 그리고 약간 그 납작하게 생겨서 쏙 넣기 좋게 생긴 것들도 제가 여러 가지를 사서 테스트를 해봤었는데 그것들의 단점은 뭐냐면 요 접히는 요 길이가 되게 짧아요. 그 납작한 우산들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은 이거를 이렇게 접어서 예쁘게 접어서 이렇게 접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게 너무 좁으면. 어쨌든 첫 번째는 요거였고, 그리고 요게 약간 우산으로도 좀 괜찮고 양산으로도 무게가 부담스럽지 않은 버전이었다면은 무조건 나는 가벼운 게 제일 중요하고 양산 위주로 많이 쓸 것 같다 하시는 분들에게 두 번째 요걸 추천합니다. 요게 쿠팡으로 쉽게 구할 수 있는 우리나라 사이트에 파는 우양산 중에는 거의 제일 가벼운 백사 그램의 무게로 나와 있더라고요. 딱 봐도 진짜 조그맣죠? 펼쳤을 때는 이런 느낌. 요것보다는 이 우산 지름 자체도 살짝 작은 편이고, 아쉬운 게 있다면 요 길이가 오십 센티미터 정도로 약간 짧은 편이어서 아쉽긴 하지만 막 들고 다니는 가벼운 양산으로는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대나 마감 자체도 요게 조금 더 탄탄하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양산으로 가볍게 들 용으로는 요거다. 니즈에 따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아이템은 손풍기! 제가 요즘에 잘 쓰고 있는 손풍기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짜잔! 이렇게 생겼는데 요거의 특장점은 뭐냐? 핸디로 들고 다니면서 바람을 쐴 수 있고, 두 번째로는 좋았던 게 이렇게 목걸이로 걸고 이렇게 접어서 목풍기로 쓸 수 있고, 세 번째로는 짠! 탁상용으로! 탁상용으로도 놓고 사용을 할 수 있고, 네 번째로는 여기 보시면 여기 유에스비 꼽는 데가 있고 C타입이 있거든요. 여기다가 선을 꼽아서 보조 배터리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손풍기이기 때문에 용량 자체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 삼천 암페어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제 급할 때 갑자기 핸드폰 배터리 없고 그럴 때 뭐 들고 다니다가 이렇게 꼽아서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거. 보시면은 이렇게 배터리가 얼마나 남았는지도 이렇게 떠요. <laughs> 지금 충전을 안 해서 이 퍼센트밖에 안 남았는데 이렇게 보조 배터리의 역할도 해서 네 가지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좀 만능 포인원 아이템이 되겠습니다. 바람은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로 바꿀 수 있고 여기 사 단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세졌다가 약해졌다가 하는 순환형. 그래서 총 이렇게 네 가지. 그래서 저는 일할 때나 아니면 밖에 대중교통 탈 때 이럴 때는 이렇게 목에다가 걸어놓고 많이 사용을 하는 편이에요. 목에 걸고 사용하는 목풍기 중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 바닥 부분이 그래도 조금 널찍한 편이기 때문에 막 움직이면서 이제 일을 해도 뒤집히지 않는다고 해야 되나? 조금 안정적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점이 저는 되게 좋았던 손풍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휴대용 선풍기 같은 경우에는 요건데요. 조금 신기하게 생겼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 버튼을 누르면 손에 들고 다니는 선풍기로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긴 한데 제가 써본 휴대용 선풍기 중에 바람이 제일 세요. 제일 시원해요. 일 단계, 이 단계로 할 수 있고 이 단계는 진짜 세거든요. 이 휴대용 선풍기의 꿀 사용 포인트는 어, 보여드릴게요. 가쁜 일어나기. 뒤에 이렇게 꼽아요. 뒤에 꼽고 틀고 이걸 이렇게 닫아. 그러면은 이 등에 바람이 이렇게 세어지거든요. 등이 시원하니까 진짜 서늘해지더라고요, 몸이. 그리고 이제 옷이 닿으면은 이 환풍구가 막혀서 바람이 안 나오는데 그거 같은 경우에는 같이 이렇게 동봉해주는 커버가 있어요. 그래서 이 커버를 여기다가 쏙 이렇게 달아서 꼽아서 사용을 하면은 티셔츠가 닿아도 구멍이 막히지가 않아서 엄청 시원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등풍기라고 이름을 붙였거든요. 찾아보니까 made in Korea 제품이더라고요. 거의 중국산이 많잖아요, 이런 저렴한 휴대용 선풍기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것도 제가 요즘에 알바할 때 아침에 와플 기계 앞에서 와플을 굽는데 카페에서 에어컨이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즘 이 휴대용 선풍기가 진짜 제가 땀을 별로 안 흘리는 사람에도 불구하고 필수인데 이거 두 개, 가끔씩 두 개 다 <laughs> 사용할 때도 있고요. 충전 안 되면 이거나 뭐 이거나 들고 가가지고 사용할 때도 있고 필수 여름템이 되었습니다. 선풍기 추천템이었고요. 자, 그 다음으로는 또 없어서는 안 되는 필수템, 바로 선 케어 제품인데 제가 요즘 너무너무 잘 쓰고 있어서 추천하고 싶은 짜잔! 요 듀이트리의 쿨카밍 선스틱입니다. 아침에 허겁지겁 일어나가지고 선크림을 바르고 갈 시간이 안 될 때가 저는 요즘 많아서 <laughs> 허겁지겁 나가면서 이렇게 바르거든요. 너무 덥고 막 햇빛 쨍쨍할 때 밖에 들고 다니면서도 그때그때마다 쓱쓱쓱쓱 얼굴에 덧바르기도 하고 선스틱으로 된 이런 타입이 요즘 제 생활 패턴에 맞겠다 싶어가지고 좋은 거 괜찮은 거를 찾아서 여러 가지 사서 써보던 중에 지인분이 엄청 잘 쓰고 있다고 추천을 해가지고 사서 직접 써봤는데요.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특징이 이렇게 쓱쓱 바르면은 순간적으로 되게 시원해요. 뭔가 쿨링감이 엄청 느껴지고 너무 건조한 피부다 보니까 조금 부담스러운데 이건 적당히 촉촉하고 적당히 watery한데 그렇다고 너무 끈적끈적하지도 않고 살짝 매트하게 마무리가 되는 약간 그 사이에 어딘가랄까? 요거 없으면 외출을 못합니다, 진짜.
친구한테도 추천해줘서 영업을 엄청 했어요. 저 혼자서. 올리브영 세일하거나 뭐 홈페이지나 이런 데서 만 팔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올리브영에서 만 이천 원인가 정도에 구매를 했었는데 괜찮은 선스틱 찾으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엄청나게 추천합니다. 확실히 여름에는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는 선스틱 아이템이 진짜 편리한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여름 하면 또 뭐예요? 벌레와의 전쟁이에요. 제가 여러 가지 벌레템을 괜찮은 걸 엄청 발굴을 하려고 이것저것 막 다 써봤는데 제 백 퍼센트 성에 차는 건 사실 많이 없었어요. 여러 가지 후보들이 있었지만 많이 탈락을 하고 정착을 한 게 하나 있습니다. 제가 지금 코드를 뽑아왔는데 짜잔! 요건데요. 요게 뭐냐? 사실 이렇게 자취방이나 넓지 않은 공간에 여름에 가장 초파리나 벌레가 많이 생기는 요인 일 위가 뭐냐면 바로 음식물 쓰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희 집만 해도 요거 없었을 때는 저 음쓰봉투 근처에 초파리가 진짜 너무너무 생기는 거예요. 제가 진짜 별걸 다 써봤거든요. 초파리템으로. 막 초파리 트랩도 써보고 초파리 뭐 이렇게 스프레이도 써보고 끈끈이도 써보고 별걸 다 해봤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여의친 않더라고요. 되긴 되는데 근데 애초에 쓰레기 봉투 자체를 그 원인 자체를 아예 없앨 순 없지만 그걸 원인 자체를 없애버리는 게 제일 중요하겠다 싶어서 좀 진공 음식물 쓰레기통, 밀폐형 쓰레기통을 막 찾다가 이걸 발견한 거예요. 이거는 락앤락에서 나온 음식물 쓰레기 냉장고입니다. 그래서 쓰냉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삼 리터짜리고 뒤에 코드를 연결해서 여기 전원이 들어오거든요. 누르면 살짝 시원해지면서 냉장과 냉동 그 사이의 온도로 음식물을 아주 시원하고 차갑게 보관을 해주는 그런 냉장고예요. 버튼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열리거든요. 지금 음식물을 넣어놨는데 이렇게 안에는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 요 이제 음식물 고정 요 핀에다가 이렇게 삼 리터짜리 음식물 봉투 딱 맞게 넣어서 이렇게 넣고 버리고 닫고, 음식물 버리러 갈 때는 여기 위에 달려있는 뚜껑을 꺼내서 냄새 안 나게 이렇게 닫아가지고 같이 사는 빌라에 음식물 쓰레기 냄새 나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버리러 갈 땐 들고 갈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돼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락앤락 회사답게 이렇게 밀폐 이중 구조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닫으면은 냄새도 거의 아예 안 나고 초파리 안 날리게끔 냉동실에 넣는 분들 많잖아요. 근데 뭐 냉동실에 넣으면은 그게 세균 번식의 위험이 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하다못해 저희 집 냉동고에는 음식물 쓰레기 <laughs> 넣을 자리가 없어요. 보통 그러실 거예요. 그래서 일, 이인 가구나 이제 음식물 바로바로 버리는 게 제일 좋지만 그게 이제 귀찮으신 분들한테 되게 추천을 하는 아이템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요거는 제가 삼 리터짜리로 좀 컴팩트하게 저기 주방 옆에 놓고 쓰고 있고, 오 리터짜리도 있더라고요. 오 리터짜리는 이거 삼 단계로 냉장 온도 조절도 되고 그런데 저는 이제 그래도 너무 묵히지 말고 빨리빨리 버려야지 싶어가지고 삼 리터짜리로 이렇게 구비를 하게 되었는데, 사실 요거는 이제 제가 살려고 버튼을 누르려는 직전에 그 포인트로 요거를 이제 살 수 있는 앱이 있었어요. 크리에이터 전용 앱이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검색을 해보니까 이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포인트로 제가 구매를 하게 된 아이템이었고, 쿠팡에도 좀 세일 많이 해서 팔더라고요. 구만 원대에 이제 구매를 할 수 있으니까 너무 이제 음식물 쓰레기 냄새와 초파리로 고통을 받고 있으신 분들에게는 살며시 추천을 해봅니다.
네, 그랬고요. 이건 다시 가서 코드 꼽아놔야 되고요. 그 다음으로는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해 주셨던 여름 이불 추천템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얘기를 한번 했던 건데 바로 오르카 홈펫이라는 브랜드에서 구매한 여름 차렵 이불인데 정확한 이름은 털이 훌훌 날리는 알러지 케어 침구 여름 차렵 이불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예전에 가나찌모 캣페어에 갔다가 이 브랜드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면이불이나 뭔가 차렵 이불 같은 거 쓰다 보면은 고양이 키우신 분들은 털이 가끔씩 이렇게 박혀가지고 돌돌을 해도 잘 안 떼지고 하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잖아요. 근데 요거는 털 그냥 이렇게 한번 이렇게 쓱쓱 하거나 이게 돌돌 하면은 바로 이렇게 떨어지고 소재가, 그리고 알러지 케어 원단이어서 혹시나 뭐 고양이 알러지나 털 때문에 이제 막 비염 많이 생기고 그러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나온 아이템인 것 같은데 이게 여름 차렵 이불이거든요. 근데 소재 자체도 되게 바스락거리면서 너무 뻣뻣하지도 않고 부드러운데 적당히 착 감기고 그러면서도 좀 시원하고, 그래서 이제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 여름 이불로 엄청 추천하고 싶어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냉기가 도는 막 완전 냉감까지는 아니지만 시원하면서 바스락거리는 여름 이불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 이거 너무 잘 쓰고 있어가지고 잠잘 때마다 행복한? 홈페이지 들어가 보니까 털 안 박히는 라인으로 막 뭐 매트리스 커버도 있고 그리고 냉감 패드도 있어서 궁금해서 사보려고 했는데 배송이 너무 늦게 올 것 같아가지고 테스트를 못 해볼 것 같아가지고 일단 이것만 추천을 합니다. 그 다음 여름템으로는 같은 라인인데 바로 요거예요. 그래서 살만 대도 시원해. 요건 바로 제가 와디즈에서 <laughs> 이렇게 눈팅하는 걸 좋아하는데 와디즈에서 구매한 아이스필 바디 쿠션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약간 현대판 죽부인이라고 해야 될까요? 안고 자면은 진짜 시원한 약간 냉감 소재로 된 그런 바디 쿠션이고 길이 자체는 이렇게 백삼십 센티미터여가지고 저는 원래 이렇게 잘 때 좀 껴안고 자는 걸 좋아하거든요, 옆으로. 이거 너무 시원해요. 그래서 이거 껴안고 아까 저 여름 이불 덮고 살짝 에어컨 틀어놓고 자면은 진짜 극락. 엄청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습니다. 이 쿠션도. 여름 침대 아이템들을 좀 소개를 해봤고요. 네, 그리고 마지막 여름 아이템은 짜잔! 이게 뭐냐? 또 여름 하면은 또 모달 소재 참 좋잖아요? 잘 때. 요거는 아르노보라는 브랜드에서 구매한 모달 노브라 반팔 티셔츠 세트입니다. 반팔 반바지 잠옷인데요. 요거는 제가 한번 지금 입고 와볼까요? 기다려주세요. 짜잔! 이런 느낌인데요. 이렇게 딱 붙는 게 아니라 이 앞쪽에만 이렇게 있어가지고 집에서 시원하게 브래지어 안 입고 입을 수 있는 잠옷 겸 티셔츠예요. 모달 소재라서 쭉쭉 늘어나면서 엄청 가볍고 시원하고 안 입은 것 같은 느낌의 수준이고 라지 사이즈로 구매를 했는데 큰 걸로 사길 잘한 것 같아요. 그리고 바지 같은 경우에도 좀 특장점이 뭐냐면 이렇게 주머니도 있고 그리고 여기 안쪽에 보면은 천이 하나 더 떼어져 있어요, 바지에. 그래서 사실 속옷을 안 입고도 그냥 입을 수 있는 그런 트렁크 느낌의 바지고 이렇게 세트로 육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는데 너무 만족스럽게 잘 입고 있어가지고 집에 있을 때 잘 때 시원하고 그래서 몇 벌 더 구비를 할까 고민 중입니다. 저는 이 색깔을 샀는데 아마 딴 색깔도 있었던 것 같고 이번 여름에 아주 제 애착 잠옷으로 잘 입을 것 같아요.
브라 패드 자체가 살짝 저쪽 아래 느낌이 있거든요. 제가 좀 몸에 비해 큰 걸 사서 그럴 수도 있는데 저는 약간 그 조금 저쪽 위 <laughs> 느낌이어서 살짝 아래인 느낌이 있는데 그래도 뭐 집에서 이제 편하게 입는 거니까 가려주긴 하거든요, 비피를. 그래서 그런 점을 참고하시면 되겠고 만족스럽게 잘 입고 있다는 점. 네, 그래서 이렇게 저의 되게 알차게 꽉꽉 쑤셔 넣었던 여름 꿀템 여덟 가지를 소개해봤고요. 제품명이랑 제가 구매한 링크는 다 아래에다가 써놨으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보고 싶은 영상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알려주시면 참고해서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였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그럼 셀럽 여러분 모두 안녕!